안녕하세요. 코메츠의 코돌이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지난번에 이어 테크노소프트사의 S-MICRO 시리즈입니다. S-MICRO는 멸균용 validation 제품이자 고온에서 사용하는 온도 데이터 logger입니다. S-MICRO는 크기 기능별로 총 다섯 가지 시리즈로 나뉩니다. S-MICRO, L, 엑스엘, 더블유엘, 더블유엑스엘. S-MICRO 상세 사양을 살펴보겠습니다. S-MICRO standard형입니다. 온도 범위는 영에서 백사십 도이며 정확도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 도입니다. 배터리 수명도 삼십만 데이터 측정으로 긴 편입니다. S-MICRO L과 엑스엘은 사양이 동일합니다. 마이너스 사십부터 측정이 가능하여 S-MICRO에 비해 온도 범위가 넓고 배터리 수명도 오백만 데이터 측정으로 매우 긴 편입니다. S-Micro 더블유엘은 S-Micro L과 사양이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. 차이점은 외형 지름이 약간 넓어진 것과 bendable, flexible 등 제품 버전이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S-MICRO 엑스엘은 온도 범위가 오백 도까지 측정이 가능한 초고온용 data logger입니다. 또한 칠백만 데이터까지 측정이 가능하여 배터리 수명이 매우 깁니다. S-MICRO 시리즈는 오븐 멸균기, 초저온 냉동고 등 냉동고나 멸균기의 온도를 모니터링해야 할 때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S-MICRO 시리즈 중 대표적인 모델 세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S-MICRO L입니다. Probe 길이에 따라 다양한 모델로 구성이 가능합니다. 사이즈를 보시면 지우개만한 사이즈로 작은 편입니다. 두 번째로 S-MICRO 더블유엘 bendable 타입입니다. Bendable 타입은 probe가 길기 때문에 유저가 측정하고자 하는 부분의 온도를 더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S-MICRO 더블유엑스엘 bendable 타입입니다. 앞서 같은 bendable 타입이지만 다른 모델에 비해 외형이 더 크며 오백 도까지 측정이 가능한 초고온용 data logger입니다. S-MICRO 시리즈 제품은 현재 소개해드린 것 외에 다양한 형태의 모델이 많아 간략하게만 설명드렸습니다. 이제 제품의 정확도를 확인하기 위해 calibration을 하겠습니다. 테크노소프트의 data logger는 전부 같은 방법으로 피씨와 연결되므로 우측 상단의 링크카드 영상도 시청하여 사용법을 더 자세히 알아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준비 과정이 끝난 후 S-MICRO 더블유엘 bendable과 코라스 검증을 받은 온도계 센서를 oil bath에 넣어 멸균 온도의 백이십일 도로 설정 후 측정해 보았습니다. 측정 과정 이후 다시 피씨와 연결하여 S-MICRO 더블유엘 bendable의 데이터와 온도계의 데이터를 비교해 보았을 때 온도 십오 분 안정화 기준으로 두 시 십육 분에 S-MICRO 더블유엘 bendable의 측정값은 백이십일 점 일 도였으며 같은 시간에 온도계의 온도값은 백이십일 점 영칠 도였습니다.
이번 측정 과정에서 S-MICRO 더블유엘 bendable을 이용하여 S-MICRO 더블유엘 모델이 실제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 도 내에 높은 정확도를 가진 제품이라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. 이상 계측하는 남자 코메츠티비의 코돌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